あ、小林製薬。
就寝中、お口の中はこんなに菌が増殖。起きてすぐ飲み込まんと、まずはゼローラモーニングウォッシュ。
口をゆすいで一度に殺菌してトータルケア。
起きてすぐスッキリ。
ゼローラモーニングウォッシュ。
네, 오늘은 열네 번째 시간 코바야시 제약의 제로라 모닝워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원래 이 제로라라는 제품은요, 모닝워시도 있지만 치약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세균 억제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치약은 약간 살균 성분이 강화된 맛으로 좀 매운맛이 난다고 하고요. 그에 비해서 오늘 선전에서 나오는 모닝워시는 매운맛과 자극을 좀 줄여서 아침에도 쓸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바야시라는 제약은요, 일본에서 천팔백팔십육 년에 설립된 회사로서요, 굉장히 오래된 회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생활용품에서 의약품까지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본문 들어가기 전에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就寝, 취침, 口, 입, 中, 속, 안, 菌, 균, 増殖, 증식, 起きる, 일어나다, 기상하다, すぐ, 곧바로, 飲み込む, 삼키다, 참다, まず, 먼저, ゆすぐ, 헹구다, 殺菌, 살균, すっきり, 기분, 마땅히, 산뜻한 모양, 상쾌한 모양. 그럼 이 단어들을 가지고 본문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볼까요? 아, 고바야시 세야크, 코바야시 제약. 就寝中お口の中は 취침 중 입안에는, 취침이란 말은 就寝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뭐 하는 동안이란 말은 中라고 쓰고요. お口の中は 입속 안은 이런 뜻이죠. こんなに菌が増殖, 균이 이렇게 많이 증식. 직역하면 이렇게 균이 증식이라고 했지만 좀 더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바꾸기 위해서 균이 이렇게 많이 라는, 많이라는 뜻을 집어넣습니다. 起きてすぐ飲み込まんと 일어나서 바로 삼키지 말고. 여기서 갑자기 이상한 표현이 나와서 놀라셨죠? 起きてすぐ 일어나서 바로, 飲み込む 마시다, まんと, 만또가 뭐지? 이렇게 놀라셨을 거예요. 이것은 관서지방 사투리입니다. 팁 부분에 자세히 적어뒀는데요. 飲み込まんと라는 표현은 飲み込まないで 이런 뜻입니다.
즉 일어나서 바로 물을 마시면 입속 안의 균이 물과 같이 몸 뒤로 넘어간다. 이렇게 해서 물과 같이 균을 삼키게 된다. 이런 식으로 삼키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왜 만또라는 사투리를 쓰시냐면요. 이분이 관서지방 출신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살려서 광고를 찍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즈와 제로라 모닝워슈. 먼저 제로라 모닝워시. 그러니까 일어나서 물을 삼키기 전에 이것을 먼저 해라. 이 제품으로 가글을 먼저 해라. 이 뜻이 되겠죠? 그 다음 문장은요. 口をゆすいで一度に殺菌してトータルケア. 입을 헹구고 한 번에 살균해서 토탈 케어. 여기서 口をゆすぐ라는 표현은 입을 헹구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ゆすいで 헹구고 一度に 한 번에 殺菌して 살균해서 토탈 케어, 토탈 케어 종합적으로 케어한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起きてすぐすっきり 일어나자마자 상쾌하게. 이 제품을 이용하면 일어나자마자 상쾌함을 맛볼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제로라 모닝워슈, 제로라 모닝워시 이렇게 씨엠은 끝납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로 읽을 테니까요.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고바야시製薬。就寝中お口の中はこんなに菌が増殖。起きてすぐ飲み込まんと。まずはゼローラモーニングワッシュ。口をゆすいで一度に殺菌してトータルケア。起きてすぐすっきり。ゼローラモーニングワッシュ。 네, 잘 따라해 보셨나요? 그럼 이번에는 한국어로 읽어드릴 테니까요. 일본어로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고바야시 제약. 취침 중 입안에는 균이 이렇게 많이 증식. 일어나서 바로 삼키지 말고 먼저 제로라 모닝워시.
입을 헹구고 한 번에 살균해서 total care. 일어나자마자 상쾌하게 제로라 모닝워시. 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입을 헹구다 라는 표현인 口をゆすぐ라는 표현도 신선했지만요. 飲み込まんと라는 표현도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교토에서 한 팔, 구 년 살았기 때문에 관서지방 사투리에는 꽤나 자신이 있었는데요. 오늘 표현은 저도 자주 들어보던 표현은 아니었어요. 그 대신에 티 부분에 가장 마지막에 썼던 知らん이라든지 食べへん 이런 말은 저도 자주 썼었거든요. 네, 그래서 관서지방 사투리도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같이 공부해요. 마타시다.
あ、小林製薬。
就寝中、お口の中はこんなに菌が増殖。起きてすぐ飲み込まんと、まずはゼローラモーニングウォッシュ。
口をゆすいで一度に殺菌してトータルケア。
起きてすぐスッキリ。
ゼローラモーニングウォッシュ。